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석을 기다리는 주말을 맞이했는데요. 몸과 마음의 휴식 가운데서 말씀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함께 보고 있는 예레미야 말씀입니다. 어제 20장 말씀을 통해서는 예레미야가 그의 변함없는 신앙과 올곧은 말씀 전파로 얻어맞고 조롱당하고 핍박과 박해를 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속 예레미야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지금 나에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시드기야 왕이 바스훌과 스바냐 두 사람을 예레미야에게 보냅니다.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바벨론의 침략을 예언하고 회개를 촉구하던 하나님의 말씀과 예레미야를 무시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실제로 바벨론의 공격과 침략을 당하자 마음이 급해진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특사를 보냅니다. 이 일을 예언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에게 매달리고 간구해서 원하는 대로 상황이 나아지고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랬던 거죠. 하지만 시드기야의 자세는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하거나 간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구하는 내용을 잘 보면 당장의 상황 해결을 위한 기적을 바라고 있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변화되지 않은 채 요구사항들을 들고 나오기를 바랬던 것이 아니라 자신과 공동체의 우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대로 변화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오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보다 내 마음이 이렇다가 더 중요했던 시드기야와 그들에게 하나님은 단호하게 대답해 주십니다. 바벨론에 의한 큰 침략과 큰 전염병이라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심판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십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살 길과 죽을 길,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할 길과 살아가지 말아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살 길은 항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고집을 부리며 버티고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지 아니한 채 성읍에 남으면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지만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받아들이고 항복할 때 목숨을 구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할 때 생명의 길을 걷도록 하십니다.
당시에 성읍에 남는 것이 지혜로워 보이고 안전해 보이고 나와 혹은 우리의 자존심을 지키는 전략이자 좋은 방법처럼 보일 수는 있었겠지만 그것은 인간의 고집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파멸을 향한 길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는 각자의 성읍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에 마주했을 때, 어떤 선택이나 상황에 마주했을 때 하나님은 나의 마음이나 지혜로 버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르기를 바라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생명의 길이, 말씀을 따라는 살아나는 길이 내가 보기에 맞지 않아 보이고 세상의 기준에 맞지 않아 보여 나의 마음이 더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을 무시하며 이 세상에서 오르고 싶어하고 버티고 싶어하는 죄된 마음에서 벗어나 포기하도록 하시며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무조건적으로 세상을 등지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가 진짜 사는 길, 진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를 귀 기울이고 잘 분별하며 잘 살아나갈 수 있도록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추석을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허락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있을 가을 성경학교를 생명의 길로 여기는 마음이 우리에게 허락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게 하는 나의 성읍들이 무너지기를 바라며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세상에서 포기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안에 풍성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